<clears throat> 왜? 아, 이 새끼들 또 X야. 뭘 유튜브, 아이 씨, 씨, 개, 씨.
기어티어.
아, 오늘 뭔가 기분이 안 좋았어, 뭔가. 아, 잠시 좀요.
와, 개잘 튕기네. 컨트롤 좋네.
아.
홍구가 이겨주면 됩니다.
홍구야 2kill은 해라. 2kill은 해라, 홍구야.
저기도 근데 엔트리 테란이 없어서 애매하긴 하다. 이것만 이기면 진짜 저기 상대도 애매해요. 어차피 저저는 5대5 싸움이고 오버도 찍었고요. 우리는 구드론 나빼대 내가 봤을 때.
구드론?
시위풀 잘 안 하기 때문에.
마당 할라나? 앞마당 해라. 12앞. 12앞. 앞마당. 김명운. 오케이.
12합, 12합. 역시 제가 말씀드렸죠. 무조건이라고. 괜찮다고. 구드론 좋다고. 근데 이거 좀 더 봐야 되는 게 우선 명운이 형 좀 잘 맞기도 하고, 그리고 두 발 바로 뛰긴지 돌려 뛰긴지도 좀 중요해요.
좋아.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바로 뛰면 무조건 좋고 돌아 뛰면은 막히거든요.
바로 뛰어야지. 바로 뛰어야지. 브레어네. 오, 아닌가?
구레어예요?
아, 봐야 돼.
구레어면은 무조건 바로 뛰긴 하는데 구레어인가?
봐야 돼, 봐야 돼. 48 지금 가스.
제가 오히려 구레어면 좋다. 150, 100 아다리면은 무조건 구레어인데.
아니야, 아니야. 한 30원 많아.
구발?
어, 그래요.
Lair nice. 이런 빌드 쌈먹었죠?
그래요.
자, 지면 안 된다 홍구야. 이건 진짜 끝났다.
끝났다. 진짜 끝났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그냥 짤막히지만 않으면은 앞마당 못 깨도 거의 유리하기 때문에. 근데 운이 형이 이 컨트롤 제일 잘하긴 해. 저거 중에서. 봐야 돼요.
제발. 한 3마리만 잡으면 돼. 맞지?
이 막는 컨트롤 진짜 잘해서. 조금 더? 한 4마리까지.
처리도 깰 수도 있지 않았나요? 그거? 팔링이면?
보통 거의 hatchery 깨지긴 해요. lair여도 이거. 웬만하면. 드론이 많이 잡히거나 lair가 hatchery가 깨지거나 해야 돼.
때려야 처리.
잘해야 돼. 김명운 선배 만들자.
일단. 와.
어어어, 어떻게 안 죽어?
오케이, 두 마리 컷.
두 개?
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두 개 좀 약한데?
어, 뭐해, 뭐해. 어?
뭐야, hatchery 뿌개지?
아니, 왜 올라가? 와, 그냥 고려인데 싸운단 마인드? 오, 많이 잡았다, 근데?
어? 아니 끝난 거 같은데?
아, 잡아, 잡아. 어, 잡아, 많이 잡았는데?
이거 ling이랑 바꾸는 거 맞아?
나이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은 거 같은데?
아, 근데 잠깐만, 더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명운이 발업도 안 찍히긴 하겠다 이러면 가난해서.
지금 48, 4, 지금 찍은 거 같은데?
안 찍혔어요?
48 4야. 4원이야 지금 가스. 아까 팠나?
찍었네. 아, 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spire가. 괜찮겠지.
아이, 아이. 오히려 나 까먹기야 이거.
어, 링쇼보다, 링쇼보다. 아, 드론이다. 오케이, 나이스.
아, spire 위치가 돌출이긴 하네.
야, 테러 안, 근데 테러 안 당하긴 해요, 이거 무조건. ling 계속 찍으면 테러 당하는데. ling 계속 찍기에는 상대도 쇼부돼가지고. 좋은 거 같은데요?
근데 12 앞에서 끝나진 않네. 마당 막 터지고 해야지 되는데.
근데 방금 깰만 하지 않았나? 아닌가? 나는 못 지키겠던데. 근데 명운이 형이 저거 진짜 잘 막더라고.
근데 우리 larva를 별로 안 모았네? 쫄아가지고.
근데 overlord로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ling을 많이 찍냐?
그 성도 깔고.
아니야
ling수가 똑같아.
드론 나오는 거 봤으면 이거 드론, 아, 뮤탈 찍었어야 되는데. 아니, 드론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도 근데 드론 많은데 홍규? 괜찮은데?
괜찮긴 한데 조금 더 많아서 앞마당이나 two hatchery가 좀 빨라야 되거든요. 상대가 그래도 금방금방 차서.
드론도 많다 명운이도 생각보다.
뮤탈 뜨면서 바로 two hatchery 가져가야 돼요. 근데 이거 본진에 지어도 되거든요. 상대 lair 아니라서 3햇을 앞마당에 지어도 되기 때문에.
원투 이후에 앞마당 3회.
본진 못 가긴 하지.
오 몰래?
아, 근데 링쇼 붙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뮤탈 찍으면서 뮤탈 드론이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본진에 지으면 좋은 게 뮤탈이 5뮤탈 때 좀 자유롭기 때문에 본진에 짓는 건데.
아니, 조금만 더 가고
그냥 쳐 나가. 아이
그리고 운영도 가난해서 원스포씩밖에 못하고 있고, 저기 앞마당 저기 챔버 쪽 치러 가자.
무슨 긴팔 타령에 긴팔 타령은 씨.
지금 가면 끝난다 이거 무조건. 챔버 쪽에서 그냥 홀드 박아놓으면 되는데 이거 이제. 아, 근데 링쇼브는 진짜 치지 마라 제발.
이러고 발링까지 한 거 같은데 홍구 뭔가?
막힌데.
가스 빼는 거 보니까.
아, 그러면 별론데. 아니 그냥 이쪽 챔버 잡으면 되는데 홍구야.
드론 한번 때리려나 봐 본진.
한번
여기? 깨지나?
깨지. 이거는 3개, 3뮤면. 3뮤면 깨지.
얘 못 깬단 말이야.
안 때린다.
아, 저기 앞마당 잡는 게 좋았는데. 왜냐면은 저기 잡아놓으면은 링 못 막으니까. 스포! 홍구야! Overlord.
야야, 안 받아.
죽진 않겠지? 밑으로 빼면은 살긴 살아요.
어?
아니, overlord를 안 빼.
어? 한 몇 대 맞아줘.
오.
점사했나?
맞아주는 거죠. 나이스.
오, 점사. 오, 왜 이렇게 길어? 오!
와!
와, 안 맞았으면
아, 맞아.
근데 안 맞았는데.
죽었어. 점사해줬으면 죽었어.
와, 씨, 뭐야?
나이스. 아, 근데 뮤탈 드론 해야 돼, 이거. 링 찍으면, 그렇지. 뮤탈 드론 나이스.
감추기? 오, 와. 좋아.
아! 하비 뮤탈은 빼고.
아니, 안 때리는데? 나이스.
나이스.
됐어, 이제 그만.
개가 나옴. 이제 뮤탈 돌아와서 3회 짓고
3회 찍고 운영하면 되겠는데?
5mutal만 다시 가서 더 털어야 돼요.
명운이 엄청 가난하긴 하다. 드론이 없네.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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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다 보긴 봤다, 명운이도.
Spire 이제 올라가서 유리하긴 하거든요. 근데 더 잡아야 돼.
아, 지금 비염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 뭐야. 왜 갑자기 재채기 나오냐.
확실하게 이기려면. 드론이 너무 많아, 명운이 형도.
아,
이게 뮤탈 싸움은 안 지는데 하이브 운영을 간다거나 약간 병력 움직임 싸움까지는 운영 입장에서도 할만하거든요, 이거.
그렇죠.
더 잡아야 돼요.
드론 좀 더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저글링을 찍던지. 영링 한번 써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재채기 심하게 나와요.
영링은 지금 살짝 늦었고 드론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이 쓰리가스 뮤탈 해야 돼. 아, 근데 너무 안 잡는다. 드론 더 잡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물 좀 풀어야겠다.
드론 너무 많은데, 드론이?
이러면 하이브 운영 되는데.
나간 적이 없어서 코로나 아니에요.
가스도 바로 지어야지, 홍구야.
그래, 가스 바로 짓고 방업 찍어놓고.
가스 지어놔야지.
아, 3회 지어졌어.
와, 명운이도 3회 폈다.
저거 취소시켜. 한번 들어가서.
아! 야, 무탈.
때려. 해처리. 어? 가스 개 많은데? 명훈이? 지금?
가스 많아요?
900원이었어.
너무 잘 막았다.
이제 500원. 그럼 뮤탈 숫자 거의 비슷한데 방어만 좀 찍는 것 같은데 지금? 방어만 좀 빠른 거?
그쵸? 그리고 확실히 드론 앞으로 그 홍주가 더 많아지긴 할 거예요. 아, 근데 overlord를 늦게 뺐네. 아, overlord 다 지켜야 돼요, 이거 진짜.
지금 가.
아,
한 개까지 괜찮은데 두 개는 좀 진짜.
마당에 또 큰 박네, 우리. 3에 4에
저 지키려고. 그래도 지켰다.
오, 오, 오. Nice.
Nice, nice, nice.
Sunken 잘 지었다.
아, 이러면 근데 움직임 싸움이 운영 입장에서 돼서, 운영은 근데 뮤탈 싸움은 못 이길 것 같은데? 하이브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방업 이제 찍어놨으면 보통 지금쯤 딱 될랑말랑 해야 되는데, 홍규도.
뮤탈 11대 10.
음,
따라왔어, 뮤탈.
이제 드론은 저희가 훨씬 많거든요.
인구수는 10 차이.
멀티 피면서 해야 되겠다.
인구수 10 차이야, 10 차이.
근데 하이브 안 가면은 운영이 뮤탈 싸움을 이기진 않을 텐데.
그치? 한번 올 것 같은데, 그러면?
예, 근데 오는 거 못 막진 않을 텐데, 홍규가 뮤탈 숫자에서.
일단.
아, 근데 홍규가 가지 마라. 가다가 괜히 뒤잡힌다, 이거 진짜.
어? 이러면 12시 정도 먹을 것 같은데? 12시 멀티?
근데 방업이 안 되냐? 아.
어? 계속 쓴다? 아,
확실히 유리하고요.
일단 3타 때.
제가 봤을 때 하이브가 좀 변수였는데 하이브 안 가져가지고 방업 됐네 우리.
방위업 바로 찍어야지.
scourge 버리지 말고 제발 홍구야.
Hive checking만 하자.
아, 이거 무조건 올려나 본. 아, 12시 피면서 방일업 때 두 부대 컨 하러 올려나 본데. 운이 형 아까 그거 잘하거든요.
오.
음,
뮤탈링 쓰면서. 아, scourge 그냥 버리지 마, 보지 마.
오, 오, 12시?
하이브만 보면 돼. 아, 살려야 돼, 살려야 돼.
12시 딱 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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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으,
잘 봤어.
계속 빠르긴 하네, 우리가. 저거 완성될 때 딱 하면 되겠다, 무탈.
아니, 방위업 때 가면 될 것 같은데, 방위업?
방역 눌렀나요? 근데 눌렀겠지?
눌렀겠지. 공일업 눌렀겠다, 그러면.
뮤탈에서 못 눌렀어. 아, 근데 공일업은 별론데 확실히.
그래?
운영 온다. 이거 뮤탈링 쓰러 오거든요. 발링이랑 무탈 쓰러 와요. 아, 이렇게 빡세 보이냐.
우리는, 뮤탈 또, 잠깐만. 한 부대 8, 한 부대 10마리 대,
명훈이도 방업 됐다.
아니, 링을 어떻게 막지?
찍었어, 찍었어. 링 찍었어.
링은 9시. 뮤탈을, 오, 봤다? 오, 방역 됐다, 둘 다?
안돼!
아! 아! 제대로 발렸는데? 어디 있어, 뮤탈?
뮤탈 손해 좀 봤다.
한 3마리 죽은 것 같은데?
운영 움직이면서 이제 못 따라간다, 홍규. 발업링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후달려서 방 2업 못 찍고 01업 찍었으면 대참사인데. 운영은 게임 길게 보는 것 같은데 지금 딱 봐도. 뮤탈링으로 시간 벌면서 방 2업까지 3가스 더 부유하게 하겠다는 건데.
뮤탈을 9시 좀 홀드하나?
먼저 올라가면 안 돼요. 또 싸워야 돼요. 그렇지.
근데 빨리 파야 돼요.
움직임 후달리는데 지금?
이렇게 좋을 게 없어 보이냐 이제. 아.
아, 12시 스포 박힌다 또. 아, 저기 지켜지면 안 되는데.
그러게.
그러니까 이제 반반이 반반 되겠는데 결국에. 방 2업이 아니면은 좀 빨라, 방 2업이 빠르면은 어디선가 자기도 이제 움직임으로 이득 볼 수 있는데 그래도 드론 진짜 많거든요.
이러면 급할 게 없잖아.
그냥 아니면 11시 펴버리자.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인구수는 8 많거든 일단. 10 많아.
저 overlord 따고 overlord 따고. 방 2업 되기 직전인가? 약간 자신감 있는데?
인구수 10 많다. 그래도 선가스 빨리 팠네.
정말 진짜 예, 유리하긴 한 것 같아요.
우리가 방역 때문에
근데 스포에서 싸우면 안 된다.
가지마 마.
그냥 시야만 잡아. 오, 바로 팼네 우리도. 아, 바로 아니고.
아, 3스포 식빵.
12시 가면서 짤짤이 본진 앞마당 쪽, 앞마당 삼령이 쪽.
방이 됐다.
방역 됐.
방이 됐다. 나이스. 아니 뮤탈이 딱 그래. 아, 중간에서.
스포? 깬다고?
갈만한데? 갈만한데? 방위업이잖아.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싸워. 오. 싸워, 싸워.
오, 이게, 오, 잘 깼는데?
Nice, nice, nice. 이기겠지? 방위업인데? 방위업인데 이기겠지? 방위업인데 그냥 이기겠지?
이겼어, 이겼어. 줄은 속도가 훨씬.
와, 방금 scourge, 씨. 이게 spore가 없이 싸워 이기겠지? 방위업이니까. 방위업 존나 세거든요, 원래. 이렇게 방위업.
오!
아, 타이밍 잘 잡았다, 링으로 방금.
와, 방이가 존나 세다. 와.
다르긴 하다, 방위협이.
진짜. 뮤탈도 딱 비슷했던 것 같은데, 그치? 와, 이겼네. 와, 드론도 잘 쳐놨네. 빼자.
와, 방위협.
이러면 끝이죠?
끝났다.
변수 없죠? 아, 상대 딱 방역됐어. 와, 개칼 타이밍이었다, 진짜.
진짜 잘 갔네.
와, 12시 쪽에 한 3스포 박혔으면 몰랐겠다. sunken 말고.
<clears throat> 그러게. 진짜 안 죽는다.
이제 진짜 변수 아예 없는데
또 지어요 김명운.
이거 운영 지금 연패해가지고.
이제는 뭐 가면 되죠. 오케이. 김명운 3패 편해. 오케이, 좋아.
아, 그리고 바로 찍어놓지 이제. 홍규도 바로 찍어놓는 게 좋거든요.
아, 어차피 sunken 다 깔아서 안 할 것 같은데 바로?
근데 이제 자기가 바로 링이 돼 있으면 뮤탈이 약간 상대 뮤탈 움직임 보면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딱 바로 되면 좋긴 한데.
그러게. APM 봐봐.
가자.
방이 이후에는 뮤탈만 찍어?
아니요? 그래도 01업 찍긴 찍죠. 어차피 한 개 차이니까. 지금 가면 되는데.
양차이 지금 엄청날 것 같은데.
아예 진짜 이거는 스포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가자. 아니면 발링 그냥 해서 발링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12시 그냥 가. 올고해. 그냥 01업 찍었나 설마 또? 이거?
공일업은 찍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거는 가야죠.
가야지. 가.
그래도 본제에도 섞여 있고 모든 곳에 sunken이 있어서.
뭐야 이거. 앞마당. 아! 야,
원저거니?
저게 홀드 잡아놓은 거야?
아, 뭐야.
대단하다.
예, 예.
와, 진짜 꼼꼼하다.
이거 안 보이나 보다 시야에서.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자기
아, 저거를 홀드 잡아놨네.
죽었다고 생각했나봐.
잔재주 오진다 얘.
<laughs> 뺀다.
몰라, 몰라. 몰라고 지나가는데? 드론 한 개 더 나오면 저거 위로 파는 순간 그 드론은 죽는 거예요, 또.
마당에 붙는데 죽겠는데?
설마?
죽겠다.
이건 알아야 돼. 알지, 이거?
<laughs> 아, 이제 안 해.
아, 개 귀엽네.
와, 살리고 있네.
그만해라, 명훈아.
아, 근데 홍규도 대단하다. 갑자기 눌러 붙는데요.
아니, 공일업 됐어. 이제 가겠는데?
육가스 뮤탈 보여주겠네. 육가스 뮤탈 1, 2, 3, 4, 5, 6. 11시 딱 육가스 뮤탈 보여주겠네.
이거 그냥 본진 가면 안 돼? 그냥? 본진 가지.
어딜 가도 이제 끝날 듯요?
끝나.
4스포어는 좀 무섭지 않아?
근데
아닌가?
아, 근데 뮤탈 저 정도로 많으면은 진짜 사스포도,
인구수가 50 차이야, 지금.
그러니까 이 뮤탈 저 정도 차이는 사스포까지는 아무렇지 않을걸?
어?
인구수 200 채우겠는데?
와, 50 차이면 뮤탈 거의 한 20마리 넘게 차이 나는 거 아니야?
한 두 부대 타겠다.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하이브 타지면은 진짜 하이브가 진짜 세긴 한데 디바우러가 진짜 개사기긴 한데.
아니, 200, 200가 200.
명훈이 스포 존나 좋다.
나 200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거 대 저거?
지금 200이에요 거의?
170.
200 채우고 가려고 하네 얘.
173 대 116.
진짜 근데 만약에 진짜 스포베에서 싸웠는데 지면은 대참사 웃기겠다.
못 갔어?
양 차이 많이 나면 좋을 것
어?
아, 근데 홍규가 첫판 이기는 거 진짜 크다.
같기도 하고.
뭔가 엔트리가.
그러게. 누가 나오냐, 저기?
도재욱.
와,
와, 씨.
존나 많아.
이거 어택땅. 와, 씨.
안 가? 언제 가는 거야 이거?
아, 근데
공이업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아무리 해도 이건 가야지 홍구야.
아, 명훈이의 심정이 지금 이해간다. 3패 했을 때, 그, <laughs> 2패도 어지.
아이. 근데 이거 존나 근데 명훈이 형 입장에서 열받을 수 있는 게 오면 끝나는 거 자기도 아는데 안 오니까 막 열받을 것 같아. 지금 지칠 수도 없고 진짜 제일 답답해.
그치. 지지치기 애매하지.
진짜 이때 제일 답답하잖아요. 지지도 못 치고.
그치. 지금
역전할 길은 없고.
인구수 192.
꼴지도 왜 이렇게 많이 찍어?
가려고 한다, 이제. 200 채우고. 200 거의 다 왔어. 194.
하이브 가네?
어?
아, 홍구야.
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해.
그래, 근데 이거 뭘 보여주는 게임이야. 아니, 간지나게 이거 무탈스까지 다 가면 되겠네. 이게 간지지. 하이브는 그냥 혹시 몰라서 가나 보다.
그래.
아니 오버 속업해서 데리고 가네 오버로드. <laughs>
<laughs> 무서워. 씨.
야, 근데 이거 부대지형 어떻게 하냐? 와씨. 토 나오는데요?
다 어택당 아니야?
부대 지정이 안 돼.
뒤에 존나 많아. 와, 근데
와, 2업 됐다.
지리긴 한다.
뒤에 scourge 좋아.
이야.
뒤에 한 두 부대 놀거든요, scourge.
와. 와, 장관이다.
와.
2업 기다렸구나.
낙에 덮이네.
와우.
와. 야, 장관이네 장관.
<clears throat> 왜?